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한수 컴퍼니의 드라이브 요정 박재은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저의 막공날입니다. 조금 슬프고 조금 기쁘고 하여튼 여러 가지 감정이 공존하는 것 같은데, 이 막공날을 맞아서 어, 그 우리 대표님께서 브이로그를 담아오라고 하셔서요. 사실 막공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정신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미션까지 주신 대표님께 어쨌든 열심히 오늘 하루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은 노메이크업인 관계로 제가 아직 우리가 그렇게 친하지 않잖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날이 그렇게 막 밝지 않은데 네, 선글라스를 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출발을 해보려고 해요. 극장으로. 아, 근데 이게 제가 이제 누구 한 명을 모셔야 돼요. 음, 이제 한 달이 되어가네요. 그녀의 출근과 퇴근을 때때로 맡아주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맡고 있죠. 예, 우리 공주님을 모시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주님 또 오래 기다리실 것 같아서 얼른 출발해 보아야겠어요. 그럼 우리 공주님 모시러 다 같이 고고고! 네, 이제 그녀를 만나기 백 미터 전입니다. 사실 제가 지금 조금 늦었어요. 우리 공주님한테 쿠사리들을 각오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우, 오늘 유난히 차가 많네요. 어쩔 수 없죠. 안전운전해서 공주님을 태우러 가겠습니다. 응.
에이.
예술이 늦었어요. 미안해요.
브이로그 찍을 때가 아니에요, 선생님.
그러니까요. 제가 진짜 오늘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대표님께서
네. 잠시만요. 일단 중지.
음.
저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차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차의 이름, 아 근데 일단 본인 소개 안 하셨어요. 제가 니주를 깔아놨어요. 우리 공주님 태운다고.
아, 저는 어, 금란방에선 노비로 살고 있지만 사실은 아, 싫어요.
본인, 본인 찍으면서 하시면 돼요.
지금 아주 샌내 꼴이 아주.
전 노비의 노비로 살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아니죠? 공주의 노비죠, 지금은.
차 소개하기 전에 제 그 운전 실력을 좀 먼저 말씀해 주세요. 제일 많이 타신 분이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제 운전 실력을 지금 왈가왈부를 너무 하세요, 지금.
맞아요. 자기들이 뭐라고.
그러니까.
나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우리 재은이는요, 거침이 없습니다, 일단.
음?
잔뜩 쫄아 있으면서도 운전은 거침이 없는 말티즈 같은 그런 타입.
왕왕!
맞아요. 겁이 많으면서 화를 내고 마는 <laughs> 그런.
음.
어떻게 보면 또 리트리버죠.
음.
스포티지인데 자기가 마티즈인 줄 아는.
아니, 요만큼만 있어도 왠지 끼고 싶다 이 말이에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리고 내가 어딜 가든 일단 남들이 달리면 내 차선이 아닌데도 달리고 싶다 이거야.
맞아요. 지난번에는 그 차선이 줄지어 있으니까 답답한지 옆에 빈 차선으로 쌩 하고 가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거기는 공항 가는 길인데요. <laughs> 그래도 운전 실력이 아주 많이 늘었어요.
어, 정말 많이 늘었죠?
맞아요.
여유로워요.
우리
처음에 제가 노래만 불러도 여유로운 척하지 말라면서 <laughs> 꼽을 주셨거든요.
<laughs>
우리 공주님께서.
집까지 게 아니 초행길인데 노래를 틀고 여유로운 척을 이렇게 하길래 제가 조금 꼽을 줬었는데 어, 이제는 음악도 마음껏 들으셔도 될 것 같고.
음, 에, 음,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아, 소개를 해보자면 이름이 라젠카예요. <laughs> 왜 라젠카냐면 일단 재은카, 제니카 해서 젠카, 그래 젠카 이렇게 했는데 친구가 어, 젠카야, 젠카라고 부르고 사실은 범퍼카야 라고 말을 했더니 완전히 라젠카 save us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어,
어, 어, 그거 괜찮은데?
네.
라젠카. 그러니까 모두를 구하라. 나는 안 구해도 된다. <laughs> 나는 내가 알아서 살아남을 테니 제발 그 재물 손괴죄나 아니 뭐 그러니까 대물 파손 뭐 이런 거 제발 사람 안 치고 그러면 되지 않겠어요?
맞아요.
에, 저는 남들에게 피해가 가는 거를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않다면 나는 알아서 살아남겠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라젠카야 모두를 구해주렴 하는 의미로 네, 라젠카가 되었습니다. 음.
다 재은이를 위해서 이렇게 다 양보해주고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재은이는 잘 양보를 안 해주는. <laughs> 스포티지는 양보 잘해줘요, 근데.
우리 같은 동, 어, 스포티지다 이러면서 <laughs> 양보.
네. <laughs> 맞아요. 재, 재은이는 딱 동종에게만.
아. 근데 여기를 이제 가고 싶은데 여기를 꼈어야 되는 거구나. 음.
이런 사태들이 벌어져요.
아.
여유로운 척하다가.
음.
자, 여러분 결국 못 꼈습니다.
네. 아니 이게 초행길이 이거 어떡하지? 갈 수 있나 이 극장?
없으면 안 돼요. <laughs> 얼토당토 않는 소리를 하시네.
저 오늘 막공이에요.
아, 맞네요. 막공 너무 축하해요.
진짜 먼저 떠나서 너무 죄송해요.
음, 어떡해.
진짜 스미마생 부럽죠?
좋겠다. 맞아요.
원캐, 원캐 얼마나 힘든 삶인지 제가 저번에 해봐서 알잖아요.
그렇죠.
정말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지만 또 어쩔 수 없죠?
해내야죠 뭐.
약 삼백 미터 앞 인천
네.
어떡하겠어.
삼거리에서 삼부역 방면 좌회전.
시끄럽냐, 내비야. 자, 여기서 좌탱하실 거예요.
네, 좌탱. 어? 김탱 잘 지내나?
<laughs> 탱연출, 세계 최고의 스타 연출.
<laughs> 스타 연출은 극장에 오지를 않아요.
네, 오지를 않아요. 우리 재은이가 지금 밑장 최악 이거 하고 있는데.
<laughs> 꿈에도 모르시겠지?
<laughs> 절대 모르시겠지.
<laughs> 이제 완전히 제 동네로 와버리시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이제 공주님을 정말 깍듯하게 회사 다닐 때도 이제 모실 수 있게 돼가지고
맞아요. 이런데 제가 뭐 굳이 운전할 필요가 있나요?
그 대중교통 타는 법 잊어버리셨잖아요.
저 다리 아파서 이제 못하겠어요. <laughs>
<laughs> 다리 근육이 쫙쫙 빠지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요.
다리가 점점 예뻐져요.
아, 다리가, 다리가 알이 하나도 없어.
매끈해요. 제가 진짜 아씨가 아닐까요?
<laughs> 내가 공주님을 만들어버려.
음, 공주 완전 프린세스 메이커샘.
분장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 반짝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조명 받았을 때 이 반짝거림이
그쵸. 제가 많이 의지하고 있어요, 이 아이에게.
진짜 아니 이런 파란 섀도우를 언제 써보겠어요.
그러니까요.
파랑이.
자, 헤어라인만 조금만 치우고. 자, 이제 스페셜 반짝이 부탁드릴게요.
네. 마지막 분장
끝! 고생하셨습니다.
완료. 자, 이제는 목을 풀러 무대에 나왔습니다. 무대에 나오니까 저기에 용한 꾸꾸가. 오늘 선배님이신가요?
나 오늘 지금 네 시 오십 분 원래 분장 콜인데요.
네.
오늘 공연이 아니에요. 그냥 일찍 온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부지런한 선배님께 박수.
이거 근데 뭐예요?
이거 이한수 컴퍼니 유튜브에 올라갈 제 오늘 막공.
아, 제가 항상 응원하는 재은이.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선배님의 참모습 보셨죠?
그 방금 이렇게 키가 커고 잘려 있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아무튼.
네. 아니, 매너 다리를 좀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매너가 좀 없으셨어요.
아무튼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 구도도 오늘 저는 마지막입니다.
음.
지금은 목을 풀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자, 마이크를 잠깐 세팅을 해볼게요. 아, 마이크래. 카메라를.
잘 생각해봐. 지금껏 쌓아올린 선 넘어가자. 따분한 당신의 삶을 던져버려. 변할 수 있어. 욕망의 스님 변할 수 있어. 집중.
객석에, 객석에 한번 앉아봐야겠어요. 이 무대를 이제 보내줘야 되는데 한 마음이 요상망측하네요. 에휴, 그래도 너무 좋았어요. 저 이자상 역할에 뽑아주신 연출님 및 회사 분들 너무 감사하고, 이자상 재수생이었는데 성공했고, 어, 예술단 재수생이었는데 성공했습니다. <laughs> 재수의 아이콘, 막공을 맞은 자의 청승이었고요. 에휴, 마저 목을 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콩콩콩! 너 표정이 왜 그래?
나 오늘 제니콩이랑 커플룩이야.
우리 옷 맞췄어.
나는
너 왕따.
하지만
오늘 연두콩이랑 페어막 체크!
페어막 체크! 사실 저랑 제니콩도 페어막이에요.
어?
페어막 체크!
맞네!
어, 진짜로?
왜냐면 내가 막공이니까.
아, 그러네.
음.
뭐야?
우리 때 사진 찍어야 돼. 콩콩콩.
그래.
에이.
저희는 콩콩콩이라고 불리우는 예술단의 동기들입니다.
예.
제니콩, 오지콩, 연두콩, 빰빰.
연두콩. 제니똥.
제니뚱? <laughs> 저것이, 저 불려시가.
저는 사실 이한수 컴퍼니 언니들 나오는 거 결사 반대합니다.
왜죠?
언니들이 개인 채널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재은 언니 그거 운전하는 거 개웃김 또 봐야겠다.
이제 운전 잘한다고.
저에게 서포트가 들어왔어요.
너무 맛있어.
어떡해, 너무 예뻐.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여워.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제가 나오지요. 완전히 럭키 제니잖아. 왜 저러시죠? 왜 그러시죠?
아, 조금 짜쳐서요. 아, 웃겨.
맛있으세요?
너무 완전 진짜 너무 맛있어. 완전 한 끼 식사로 제격이잖아. 너 이랬어 방금.
혜정 선배님, 저 오늘 막공이에요.
아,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 나 재은이랑 별- 별로 펴 못 만났는데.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진짜 너무 예쁜 꽃과 떡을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저 데뷔 팔 년 됐다고 누가 알려주셨는데 팔 년 만에 저 처음 받아봐요.
멋있다. 예술단 몇 년 차예요?
예술단 사 년 차입니다.
와, 더 멋있다.
<laughs> 벌써 사 년이나 됐어.
완전 럭키 제니잖아.
완전히 다시 한번 시작!
제니잖아.
완전히 럭키 제니잖아. 굉장히 편안하게.
찍지 마라. 찍지 마라. 이거 뭔지 알지?
알아, 알아. 모든 밈을 다 섭렵하고 있는 영희.
찍지 마라. 뭘 찍고 있는데. 이거 몰라?
몰라요.
뭐야 이게? 자매들서 찍지 마라.
안 먹어도 돼?
어제 배가 고프다 했어요.
끝나고 자축을 하겠구나, 아주 우리.
오늘 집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자축을 하겠구나.
나도 오늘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초대했어?
그냥 온대요. <laughs> 빌라 이름 그 삐 처리 좀 해주세요. 지금 찍고 있단 말이야.
세상에 거리가 얼마나 많은데 그걸 내가.
그래도, 그래도 이 자식아.
세상에 얼마나 무서워.
이 한 자식아. <laughs> 너도 좀 노출돼봐. <laughs> 왜 저래?
미쳤어.
삐 처리 부탁드립니다. 예.
뭐해?
뭔데? 이한수 컴퍼니 브이로그. 동질꾼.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찍고 계신데 오늘 마지막 공연.
막공입니다.
자, 예정 그렇습니다. 네.
어, 우리 우리 교육단원들 십이월 달에 콘서트 끝나고 하는 겁니다.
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꿈 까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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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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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공 막공 안녕. 뷰티쌤. 아, 네네. 분장쌤 갈게요. <laughs> Pre-show 나갈 준비 중입니다.
Pre-show 나갈 준비에 저희는 항상 이렇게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죠. 어, 이미 제 채널에 올라오셨잖아요.
언제요? 오늘 오늘 해솔이가 열심히 찍어줬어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거의 라디오 스타일.
어.
거의 유퀴즈.
목소리 출연.
막공이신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 후련 섭섭합니다.
후섭?
마지막 pre-show. 비가 오늘 온다 그랬는데 안 와가지고 그래도 막공 pre-show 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안동 가서 하시자.
갈게요 이제.
어, 화이팅 하십시오.
A few moments later.
빅살이 체크!
어떻게 막공에 빅살이가 나냐? 아무도 못 들었어, 재은아. 아니, 다 들었어요, 선배님. 괜찮아, 뭐 어쩔 수 없지. 이미 지나갔는데.
아, 근데 멋있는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래요?
네.
다들 착하시다.
다들 위로를 하시.
아, 위로 아니에요.
빅살이 체크! 근데 이제 도착 시간이 일 분 더 늘어났다는 점.
이거 아주 비상사태네요.
Oh my god, 비상사태. 큰일 났다. 좆됐다. 그 노래요, 노래. 욕한 게 아니라.
됐다! <laughs> 이렇게 하시네요.
으땠다.